정감록과 격암유록, 이 두 예언서는 한 목소리로 다가올 시대의 구원자를 예고하고 있었으니 그 이름은 정도령 혹은 진사성인이라 불렸습니다. 예언에 따르면 이 인물은 왕조의 말기에 나타나 새로운 왕조를 세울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는 정씨 성을 가진 진인으로 계룡산 아래에 도읍을 정하고 백성들을 고난에서 구원할 것이라 전해졌습니다. 이 정씨 성이라는 해석에 대해서는 여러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그의 등장을 알리는 징조로는 우매한 자들이 성군을 자처하고 사리분별을 못하는 이들이 도처에서 미쳐 날뛰며 사악한 자들이 신부를 자처하며 혹세무민하는 등 사회의 혼란이 극에 달할 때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혼란 속에서 그는 백성들의 희망으로 떠오른다고 합니다. 그는 새로운 이상사회를 건설할 지도자로서 민중의 구원자이자 새로운 시대의 개척자로 묘사되었습니다. 이처럼 정도령과 진사성인은 한반도의 혼란한 사회에서 민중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구원의 상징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국운이 요동치는 현재 예언서에 나온 그 성인은 이미 등장했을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